하나님의 말씀은 룻기서 1장 6절로부터 18절 말씀입니다. 인생을 바꾸는 결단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인생을 바꾸는 결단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로 합니다. 인생의 중요한 결정을 할 때가 누구나 있습니다. 어떤 학업의 진로를 놓고 고민할 때가 있죠. 어떤 직장을 가져야 할지 결정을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어떤 배우자를 만나 어떤 가정을 꾸릴지 결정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어떤 교회를 선택해야 하는지, 어디로 가야 하는지 수없이 많은 선택의 문제가 우리 삶 중에 다가옵니다. 아마도 어떤 결정은 야, 정말 그 결정하기를 잘했어, 이렇게 생각되는 일이 있을 것입니다. 또 어떤 결정은 정말 후회 막심한 일도 있을 것입니다. 늘 우리는 크든지 작든지 어떤 선택의 기로에서 계속해서 결정을 해야만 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삶에 있어서 이런 결정들을 할 때 어떤 기준을 가지고 그 결정들을 해오셨습니까? 경험과 지식을 가지고 합리적인 판단을 근거로 우리는 그 결정을 하려고 노력을 할 것입니다. 또 어떤 가능성을 타진해보고 아, 그게 가능성을 근거로 결정을 하기도 합니다. 또 그냥 삶에 살아온 직관적인 상식적 수준으로 아, 그래, 이건 이거야, 이렇게 결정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결정하는 것이 과연 옳기는 한 것일까요? 오늘 본문에서는 좀 특별한 결정을 한 한 여인이 등장합니다. 상식적으로 잘 이해되지 않는 그런 결정입니다. 실용적이지도 않고 합리적이지도 않은 그런 결정입니다. 경제성으로 따지면 정말 가망성 없는 그런 결정입니다. 그런데 그 결정을 한 이 여인의 운명을 완전히 인생의 역전으로 바꾸는 그런 결정입니다. 그 결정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인물은 과부 셋이 등장을 합니다. 둘도 아니고 셋입니다. 나오미와 오르바와 룻입니다. 당시 과부는 경제적 능력이 전혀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지금 시대처럼 여성들이 무슨 어떤 노동을 하고 직장을 구하고 이렇게 대가를 얻을 수 있는 그러한 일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아닙니다. 그런데 나오미가 지금 모압 땅에 갔다가 유다 땅으로 돌아오려고 합니다. 있던 곳에서 나오고 두 며느리도 시어머니 나오미와 함께 길을 따라 나섰습니다. 그렇게 한참 길을 가다가 가만히 나오미가 생각을 해보니까 퍼뜩 정신이 드는 것입니다. 아, 나 자신이야 그렇다고 하지만 자기를 따라 나선 젊은 며느리 둘은 앞길이 창창한 젊은 여자들입니다. 이 무슨 고생이란 말인가. 자기 아들 둘이 다 죽어서 이렇게 생과부가 된 것도 안쓰러운데 나를 따라와서 평생을 수절을 하고 과부로 살 거를 생각하니까 이건 아니지. 나오미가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본문에서 자세히 보니까 생각해보면 이들 두 며느리는 모압 사람입니다. 지금 나오미는 유다 땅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각이 여기에 미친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말합니다. 오늘 룻기에 있어서 이 본문들은 많은 구절들이 약 3분의 2 정도가 대화체로 되어 있습니다. 대화 안에 하나님이 계시해 주신 말씀이 있다는 뜻입니다. 보통 이 본문을 가지고 예전에 이 본문을 해석한 분들은 윤리적인 측면으로 많이 접근을 했습니다. 그래서 룻을 본받아 인간의 도리를 잘 지키고 인간의 의리를 잘 지키고 시어머니께 끝까지 효를 다하는 거, 이렇게 이런 쪽으로 몰고 가는 해석들이 상당히 있었는데 상당히 본문의 내용과는 거리가 먼 해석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위대한 결정의 근거가 무엇인가 하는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나오미와 두 며느리의 대화가 쭉 이어지는데 핵심은 이것입니다. 나오미는 두 며느리에게 너희들 이제 돌아가라. 그리고 그 돌아가라는 그 뜻이 그러한 내용을 몇 번을 얘기하냐면 세 번을 얘기합니다.
그러면 한번 보실까요? 8절에 보니까 너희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허락하사 각기 남편의 집에서 위로를 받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너희들 창창한 젊은 여자들이야. 나를 따라가면 너희들은 평생 과부로 수절하게 돼. 답이 안 나와. 그러니까 너희들 고국으로 다시 돌아가서 재혼해라 이 얘기입니다. 여기 보면 각기 남편의 집에서 위로를 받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지금 남편들이 말론과 기룐이 다 죽었습니다. 자기 남편을 잃은 과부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재혼하라는 거예요. 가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뭐라고 답을 합니까? 엉엉 울면서 아닙니다. 이 두 며느리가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의 백성에게로 돌아가겠습니다. 이렇게 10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잘 주목하십시오. 8절에 너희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10절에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의 백성에게로 돌아가겠습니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이 어머니는 다른 어머니입니다. 여기 8절의 어머니는 모압에 있는 땅의 어머니를 얘기합니다. 지금 10절에 두 며느리가 따라가겠다고 하는 어머니는 시어머니 나오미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두 번째, 그렇게 간곡하게 얘기를 했는데 이 며느리들이 안 돌아가겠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나오미가 또 한 번 결정타를 날립니다. 11절에 보니까 내 태중에 너희 남편 될 아들들이 아직 있느냐? 12절에 되돌아가라. 나는 늙었으니 남편을 두지 못한다. 그리고 이어서 13절에 설령 오늘 밤에 남편을 두어 아들들을 낳는다 해도 그들이 자랄 때까지 어찌 기다리겠느냐. 여러분, 지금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까? 이스라엘에는 계대 결혼 제도가 있었습니다. 전통적으로 남편이 죽으면 그 동생이 형수를 대신하여 책임지기 위하여 그 형수와 결혼을 합니다. 이것을 계대 결혼이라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계대 결혼 제도가 있는데 나오미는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냐면 내가 늙어버렸기 때문에 결혼하는 것도 지금 불가능하다. 그리고 재혼을 했다고 치자. 그러면 그 남편으로 말미암아서 내가 아이를 가진다고 해도 그 아이가 자라나서 언제 너희 며느리들과 결혼할 수 있겠냐. 세월이 한참이 흘러야 되는데 그것도 불가능하다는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나를 따라오면 너희들 재혼할 가능성이 전혀 없어. 그러니까 되돌아가라. 이렇게 강력히 두 번째 경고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두 번째 이 경고가 먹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룻의 동서 오르바는 되돌아갑니다. 모압 땅으로 되돌아가고 14절에 보니까 룻은 나오미를 여전히 붙여쳤습니다. 한 명이 이제 나오미 시어머니의 말에 이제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시어머니의 말이 맞는 겁니까? 틀린 겁니까? 상식적으로 맞는 얘기입니다. 아무리 보아도 합리적입니다. 그리고 그 당시의 정황으로 보았을 때 답이 없이 나오미를 따라서 유다 땅으로 간다는 것은 이제 아무것도 보장이 되지 않고, 그래 차마 차라리 자기네 땅 모압 땅으로 다시 되돌아가면 거기서 재혼을 하여 자기 평생에 편안하게 살 수 있는 남편을 만나고 행복한 가정을 꾸릴 수 있다. 얼마나 합리적인 얘기입니까? 나오미가 이렇게 논리적으로 설득을 하고 말을 하니까 현실적으로 이 부분은 맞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오르바는 거기서 시어머니에게 인사를 하고 이제 모압 땅으로 되돌아가게 되죠. 그런데 오늘 성경은 지금 누구를 주목하고 있냐면 룻이라는 이 여인을 지금 주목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나오미가 룻에게 얘기합니다. 보라, 네 동서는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로 돌아가나니 너도 너의 동서를 따라 돌아가라. 여러분, 15절에 나오는 말씀이죠. 나오미가 세 번째 이제 룻도 이제 떼놓기 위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룻은 계속 떠나지 않는다고 버티고 있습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상식적이고 현실적이고 합리적인 이유가 분명히 있는데도 룻은 버팁니다. 여러분, 룻이 모르겠습니까? 되돌아가서 새 남편을 만날 것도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점입니다. 지금 오늘 본문이 특이하게 전개되고 있는 것은 분명히 합리적이고 상식적인 문제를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인가? 룻이 충분히 돌아갈 수 있고 되돌아갈 수 있는 많은 일들이 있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시어머니를 따라서 베들레헴으로 가면 다시 가정을 이룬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임을 잘 알고 있다고 지금 본문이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룻은 시어머니를 따라가겠다고 한다는 겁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왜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왜 나오미를 떠날 수 없는지 룻이 자기 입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 이유를 16절, 17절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16절에 보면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여러분, 이 표현을 한번 보십시오. 지금 이 16절, 17절의 이 말씀이 핵심적인 내용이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룻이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습니까? 룻이 내가 시어머니를 나오미를 지금 떠나지 않고 모압으로 돌아가지 않아야 될 이유를 지금 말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뭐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까? 룻이 베들레헴으로 가면 새롭게 남자를 만나서 다시 가정을 이룰 가능성이 있어서 그래서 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지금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평생 자기의 신분이 보장될 것이어서 그렇게 결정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룻이 지금 이런 결정을 하는 것은 딱 한 가지 이유입니다. 그리로 가는 것이 하나님께로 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결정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리로 가는 것이 하나님께로 가는 것이기 때문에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신다.
아멘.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분명하게 룻이 지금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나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곳으로 갑니다. 지금 이것을 강력하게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룻은 지금 무엇을 근거로 이렇게 그것을 나의 하나님 그곳으로 간다고 결정하였습니까? 그것은 신앙을 근거로 결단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룻은 무엇을 기준으로 했나? 신앙을 근거로 한 것입니다. 룻은 이미 이 시점에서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마음속에 확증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 동서인 오르바가 결정하였던 것과 비교하면 룻이 신앙을 따라 결정하였다는 것이 매우 분명해집니다. 한번 보시죠. 15절에 보면 나오미가 또 이르되 보라, 네 동서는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로 돌아가나니. 지금 무슨 얘기를 하는 겁니까? 오르바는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 쪽을 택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16절, 바로 이 15절과 바로 이어지는 16절에서 룻은 뭐라고 고백을 합니까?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여러분, 룻의 결정의 기준이 무엇입니까? 그 결정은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로 가는 것인가? 바꿔 말하면 어떻게 하는 것이 신앙 우선으로 하는 것인가를 기준으로 삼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최우선의 결정의 기준으로 삼은 것입니다. 여러분, 룻기에서 지금 이 룻이 이렇게 신앙을 따라 결정하는 것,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로 향하는 것인가를 결정하는 것, 이 사건이 말해주는, 이 현장에서 지금 말해주는 이 부분은 이 시대를 생각하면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룻의 모습은 사사시대를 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금 정면으로 고발하고 있기도 하는 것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이 앞에서 바로 살펴보았지만 양식을 따라서 베들레헴을 떠나 모압으로 떠났던 엘리멜렉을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그 엘리멜렉의 이름의 뜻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은 나의 왕이시다. 이 이름을 가진 이스라엘 백성, 그 이스라엘 백성이 정작 하나님이 왕이시다가 아닌 내가 왕이시다, 이 결정으로 하나님은 안중에도 없는 이런 결정으로 모압행을 결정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와 정반대로 지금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던 룻이, 모압 여자인 이 룻이 지금 어떤 결정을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로 가겠다고 결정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방 여인인 룻을 통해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아, 니들 꼴을 명확히 보아라. 지금 이방인 여자가 하나님을 찾아오고 있는데 오히려 너희들은 하나님이 왕이시다가 아니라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너희들 뜻대로 너희들 주관대로 시대를 따라서 풍조가 그러하니까 그 결정을 하며 살고 있지 않느냐, 이렇게 지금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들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으로 인생의 중요한 일을 결정하십니까? 시대의 풍조를 따라 그것이 이익이 되니까, 그것이 나의 미래를 보장하니까 그렇게 경제적인 원리로, 실용적인 원리로, 합리적인 것으로 내 경험과 지식의 판단을 근거로 그렇게 결정하시며 사십니까? 신앙을 최우선으로 결정의 기준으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룻이 한 이 결정을 많은 제가 아는 존경하는 신앙의 선배들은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룻이 모압 땅을 떠나서 이제 하나님의 땅, 유다 땅으로 향하여 하나님에게로 향하여 간 것은 마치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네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이렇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결정했던 것처럼 어쩌면 이 룻이 여성으로서 아브라함과 같은 그러한 자기 친척 본토 아비집을 떠나 하나님의 땅, 하나님이 계신 곳을 향하였던 신앙의 결정을, 이 신앙을 최우선으로 결정하였던 이 부분을 많은 신앙의 선배들이 아브라함을 빗대어 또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신앙을 최우선으로 인생을 바꾸는 결단을 한 사람들이 우리 신앙의 선배들 중에 많이 있습니다. 가까이는요, 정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지 않은데 하나님이 하라 그러시니까 그래서 그대로 하는 사람들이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신앙의 선배 중에 또 존경하는 사람 중에 미국의 존 템플턴이라는 분을 한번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놀랍게 생각하는 것은 이분이 미국의 대공황 시대에 투자를 시작했던 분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지혜를 주시고 투자의 어떤 이러한 방법들을 잘 은혜를 주셔서 이분이 투자에 대성공을 하게 됩니다. 당시에 10,000불 정도를 돈을 빌려서 또 이렇게 투자를 해서 세계적인 거부가 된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참으로 제가 이분의 전기를 읽으면서 참 놀랍다라고 생각한 부분은 그것입니다. 뭐냐면 이분은 자기가 아내하고 둘이서 결정을 합니다. 내가 평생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재물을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선한 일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결심을 하고 자기에게 들어오는 수입의 10분의 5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제가 그것을 보고 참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 이게 이제 돈이라는 것이 말입니다. 내게 10,000원이 생겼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가치로. 그러면 10,000원을 가지고, 지금 이 10,000원은 내가 지금 노력을 해서 일을 해서 벌 수 있는 것에 아주 적은 금액이라고 생각할 때는 여기서 10분의 1을 떼어서 1,000원 이렇게 헌금한다는 것은 그것은 꽤 쉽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내가 지금 한 1,000만 원 이 정도를 벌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그런데 지금 10,000원이라는 수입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이 10,000원을 가지고 1,000원을 떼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십일조로 떼어서 드린다는 것은 그것은 웬만큼 가능한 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금액이 커지면 문제가 달라집니다. 금액이 커지면 내가 벌 수 있는 걸 기준하게 돼요, 사람들은. 그래서 내가 예를 들면 1,000만 원을 버는데 1,000만 원에서 100만 원을 뗀다 그러면은 이것은 굉장히 크게 느껴집니다. 그게 다른 점입니다. 그게 가치의 판단의 다른 점입니다. 그런데 이 템플턴은 어떻게 그것을 실천하냐면 그대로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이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두고 신앙을 우선으로 결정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되어질 일들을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보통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내가 이것을 내 수입의 10분의 5를 내가 하나님의 일에 바쳐버린다고 하면 얼마나 내가 두려운 마음이 들겠습니까? 10분의 5만 가지고 내가 삶을 살아야 되니까 굉장히 두려울 수 있겠죠. 그런데 놀랍게도 이 템플턴 부부는 그것을 하나님께 결정을 하고 자신의 재정을 운영을 하는데 자기가 쓸 수 있는 것들을 다 줄입니다. 자기 집의 가구를 자기 돈을 들여서 사지 않습니다. 그래서 남이 쓰던 거 가구 갖다가 쓰고 그렇게 하면서 자신은 근검하고 절약하는 삶을 실천을 하면서 자기 수입에서는 10분의 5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사람이 세계적인 거부가 되었습니다. 상상을 초월하는 수익을 구가하는 그러한 전략을 짜게 되고, 그래서 템플턴 그룹을 만들어 가지고 지금 전 세계 지금도 그 유지를 받들어서 장학 사업을 하고 수많은 수익을 많은 수익의 많은 부분들을 이렇게 사회에 환원하고 또 어려운 아이들을 위하여 장학 사업을 하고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그 일을 하는 정말 하나님께 쓰임받는 큰 거대한 그룹을 이뤘습니다. 저는 그 템플턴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분이 무엇을 근거로 그렇게 결정할 수 있습니까? 그것은 신앙을 근거로 결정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근거로 결정하니까 그러한 일을 행할 수 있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평범한 사람들은 결코 하기 힘든 일입니다. 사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신앙인들도 10의 1을 하나님 앞에 드린다고 할 때는 벌벌 떨게 되고 믿음이 아니면 그것을 행하기가 결코 쉬운 문제는 아닙니다. 물론 돈에 대한 문제뿐만이 아닙니다. 여러분, 근본적으로 우리가 어떠한 가치를 결정을 할 때에 신앙을 근거로 결정하는 문제와 그렇지 않은 문제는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르바는 이제 그의 백성, 그의 신에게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오르바에 대한 얘기는 한 구절도 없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그 뒤에 쭉 이어지는 룻의 얘기는 어떠합니까? 조금 있으면 이 룻은 남편을 못 얻었습니까? 당시에 베들레헴의 가장 유력자인 보아스라는 사람을 남편으로 얻게 됩니다. 여러분, 나오미가 룻에게 얘기했던 이 말은 너는 나를 쫓아가가지고는 재혼할 가능성도 1도 없고 행복 1도 없다. 그러니까 돌아가라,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방법을 보십시오.
아멘.
하나님을 선택했을 때 그 사람을 통해서, 그 여인을 통하여 보아스를 만나게 하고 그 전능자의 그늘 아래 보호받는 그 은혜를 입는다고 보아스가 입으로 얘기를 합니다. 룻기 2장에 들어가면. 여러분, 그리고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들어가는 역사적인 인물이 됩니다. 여러분, 인생을 바꾸는 결단이 있습니다. 그것은 신앙을 근거로, 유일하게 하나님을 근거로 결정하는 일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이 위대한 결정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아멘.